안녕하세요. 넓게도 퍼, 퍼져 앉으셨네요. <laughs> 예. 다 자기 자리가 있지요? 예. 이게 보이지 않는 또 룰인 것 같아요. 딱 앉는 자리만 앉고 <laughs> 딴 데는 누가 그 자리에 앉으면 누구야? <laughs> 예. 사실 뭐 어찌 보면 그 자리가 편해서, 어, 편해서 미사에 집중이 잘 되니까 거기에 앉는 분도 계실 거고, 뭐 습관적으로 앉는 분도 계실 거고, 아무 생각 없이 왔다 갔다 하는 분도 <laughs> 계시겠지만, 하여간 좋은 습관은 좋은데 나쁜 습관은 별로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, 하여튼 미사만 잘 드릴 수 있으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뭐 나만 미사 잘 하면 되죠, 그렇죠? 예. 요 앞에 앉으면 미사 안 되는 분도 있더라고요. <laughs> 이 옆에 앉아 있으면 신부님 저는 요 앞에 앉으면 미사가 안 돼요. <laughs> 그런 분도 있어요. 예, 하여튼 재밌어요. 이렇게 보면 각자 각자 다 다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, 어, 그런 것들이 모여서, 어, 이렇게 한 공동체를 이루고 또, 또 하느님 안에서 또 살아간다는 것도 보면 또 어떻게 보면 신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신앙의 신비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. 참 그렇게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습관도 다르고 다 다른데, 그래도 또 하느님 때문에 모여서 같이 기도하고 미사하고 또 회, 회합도 하고 뭐 모임도 하는 거 보면 참 신앙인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예, 하여튼 좀 하느님 안에 안 되는 일 없는 것 같아요. 어느 신부님이 겪었던 일이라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 이제 친분이 있는 한 판사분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답니다. 어, 신부님은 참 좋으시겠어요. 사실은 저는 저도 잘못을 저지르면서 직업상 어쩔 수 없이 죄인들에게 벌을 주고 감옥도 보내야 되는, 그런데 그래서 괴로운데, 아, 신부님은 그냥 죄인들 용서해주고 감옥에 보내지도 않고 참 좋으시겠어요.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었답니다. 한편 참 이 판사분은 참 인간적이다는 생각이 어, 드는데, 어, 하여튼간 맞는 말이죠. 어, 저는 무조건 다 용서해주니까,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다 용서해주잖아요. 어, 근데 그분은 죄를 지은 사람은 벌을 주고 그래야 되니까 좀 그게 힘든가 봅니다. 근데 저는 사실 또 반대로 생각하면 또 이런 부분도 있어요. 제가 이제 강론을 준비하고 뭐 이러저러한 뭐 훈화, 말, 한 말씀 이런 거 무지하게 많이 하게 되잖아요. 강론도 열심히 해달라, 한 말씀 해달라, 훈화도 해달라 막 그러는데, 사실 이게 준비하는 것보다도 그 말을 하는 게 사실은 저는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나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 이렇게 살아야 된다, 저렇게 살아야 된다, 사랑해야 된다, 용서해야 된다, 정의로워야 된다, 뭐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이 과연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 싶을 때가 종종 있어요. 내가 그렇게 살면서 그러면 괜찮은데 저도 사실은 뭐 완벽하게 살지도 못하는데 그런 얘기 자꾸 해야 된다는 게 어떤 때는 참으로 힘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. 비록 내가 그렇게 살지는 못하지만 나도 노력하고 교우분들도 함께 노력하자는 의미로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이라고 또 스스로 위로하기도 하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또 그것도 아니죠. 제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. 그래서 하여튼 최대한 제가 노력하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, 아, 말씀드릴 게 이렇게 하다 보면 많지는 않아요. 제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살지 않으면서 얘기한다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오늘 복음에서 스스로 계명을 지키고 남에게 지키도록 가르치는 사람은 누구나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 대접을 받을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합니다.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정말 조금 더 노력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삶 안에서 내 자신이 더욱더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사제직, 사제직을 수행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오늘 또 한번 묵상을 해보았습니다. 부족하지만 어, 노력하는 인간이지요. 우리도 다 함께 가는 인간이고 함께 가는 신앙인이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함께 부족하지만 하느님 앞에 모두 죄인이지만 어, 조금 더 잘 살려고 발버둥 치는, 정말 애쓰는 그런 신앙인이 어, 되어야 되지 않나 하는 묵상을 해보면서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오히려 어쩌면 더 말은 거창하게 해서 이게 하느님의 말씀이야 하고 다른 사람들은 억제해놓고 자기는 거기서 어떻게 법망을 피해가려는 그런 사람들도 사실 많이 있지요. 예. 법은 항상 허점이 있다면서요. 허점을 노려서 자기는 그 길을 안 가면서 남한테만 강요하는, 그것이 사실 바리사이파들이나 율법학자들이 그래서 예수님한테 혼난 거거든요. 그러지 않기 위해서라도 정말 내가 스스로 실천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그 실천한 부분을 이야기하고 함께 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묵상을 해보았습니다.